평소에 일침 잘하는 분이 나와바리라고 불리는 이태원에서 그런 사태 터지고 심지어 동성애자인데 왜 한마디 안 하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 사태가 확산되면서 방송인 홍석천 씨가 때 아닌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홍석천 씨는 지난 일월 신천지를 통해 코로나 사태가 급속도로 확산되자 에스엔에스를 통해 적극적으로 의견을 낸 인물입니다. 신천지 교인들에게 자진검사 지령을 내려라. 목사님들 제발 이, 삼 주만이라도 예배 모임을 늦춰달라. 이 같은 발언들이 언론을 통해 보도가 되면서 홍석천 씨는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뭐 용기 있는 행동이라는 평가와 함께 박수 갈채를 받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이달 초 성소수자들이 주로 다니는 이태원 클럽에서 코로나 사태가 확산되면서부터인데요. 이 때문에 홍석천 씨가 뜻밖의 비난을 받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는 지난 칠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덕분에 챌린지에 동참하면서 대한민국 의료진 여러분들 힘내세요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이런 것보다도 게이 모임에 관해 한마디 해주시면 그게 더 효과적일 것 같다. 종교시설에는 그렇게 공격적으로 공개적인 장소에 표현을 하시더니 게이 모임과 관련해서도 한마디 해주실 거라 기대하고 있다. 평소에 일침 잘하는 분이 나와바리라고 불리는 이태원에서 그런 사태 터지고 심지어 동성애자인데 왜 한마디 안 하냐? 게이분들께 자발적으로 검사 받으라고 협조하라고 의견 좀 내라. 이런 댓글들도 줄을 이어서 달렸는데요. 이런 글들을 보면 홍석천 씨가 해당 클럽 가서 놀았나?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입니다. 일단 본질을 따져보자면 홍석천 씨는 이번 이태원발 코로나 사태와 전혀 무관한 인물입니다. 물론 홍석천 씨가 발언에 나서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한다면 그것으로 의미 있는 일이 되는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가 관련 내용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지 않는다고 해서 과연 비난받아야 할까요? 엄밀히 따지자면 홍석천 씨는 이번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 사태의 피해자 중 한 명입니다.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로 인해 조금씩 살아나려던 이태원 상권이 다시 싸늘하게 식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홍석천 씨를 비롯한 이태원 자영업자들이 엄청난 피해를 받고 있는데요. 사실 홍석천 씨는 이태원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한 인물 중 한 명입니다. 뭐 알려지지 않은 내용이긴 하지만 제이티비씨 이태원 클라스를 촬영할 당시 당초 이태원에서의 촬영이 어려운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뭐 길도 좁았고 유동 인구도 있는데다가 특히나 주차 문제까지 겹치면서 사실상 촬영이 어려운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이에 제작진은 경기도 인근에서 단밤 세트장을 만들어서 촬영하는 방안까지 고려했다고 하는데요. 제작진은 고민 끝에 이태원 사정을 잘 아는 홍석천 씨에게 자문을 구했다고 합니다.
이에 홍석천 씨는 특유의 이태원 분위기를 살려야 한다! 이렇게 제작진을 설득했습니다. 제작진은 고민 끝에 이태원에서 촬영을 그대로 진행하는 안을 밀어붙였습니다. 아, 물론 홍석천 씨의 설득 때문만은 아니었지만 제가 관계자들에게 물어보니까 실제로 홍석천 씨가 이태원을 살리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했다, 이렇게 관계자들이 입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태원 클라스에 본인이 직접 출연하는 열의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거 다 본인 가게 때문에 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솔직히 본인 가게만을 위한 것이었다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습니까? 인스타에 본인 가게에 온 연예인들 사진만 줄줄이 올려도 충분합니다. 아니, 그게 좀 더 쉬운 일로 보이는데요. 그를 비롯한 이태원 자영업자들의 노력을 통해 이태원 상권이 실제로 최근 들어 조금씩 살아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그간의 노력들이 물거품이 되는 모양새인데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홍석천 씨가 이와 관련해 선한 영향력을 행사해 주길 바라는 마음 있습니다. 연락이 닿지 않는 클럽 방문자들을 향해 자발적으로 검사에 나서달라, 숨지 말고 제대로 검사 받아라, 이렇게 글을 써주길 바라는 마음 솔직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홍석천 씨에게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설사 홍석천 씨가 이와 관련된 입장을 밝힌다고 하더라도 과연 그를 향한 비난이 완전히 사그라들까요? 그만큼 어렵습니다, 그게. 우리 사회에서 소위 유명인들이 입장을 밝히기가 그만큼 어렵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는 사례가 아닐까 싶은데요. 연예인들도 의견을 낼 때 신중해야 하는 거 분명합니다. 하지만 의견 또한 그 의견 자체로 존중할 수 있는 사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도 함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